자, 다음은 비금속이 세 개 이상일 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속 동작도 설명드릴게요. 비금속이 세 개 이상일 때는 아까 어디서부터 와야 되냐면 여기죠. 비금속이 두 개, 두 개 이하일 때 스토프가 하강했는데, 자, 문제에 보면 세 번째 비금속부터는 저장 박스에 저장을 해라. 스토프를 내리지 말고 제일 끝부분에 그냥 떨어뜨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기본 사이클 종료까지 가지고 와서 어, 비금속이 세 개 이상일 때, 비금속이 들어오고 비금속이 세 개 이상일 때는 기본 사이클이 종료가 되면 비금속 지연이라고 적었는데, 약 우리 기자재는 떨어뜨리는데 약 삼 점 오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삼 점 오 초 후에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도록, 사이클이 종료가 되도록 해라 라고 제가 명령을 했습니다. 이 사이클이 종료가 된다는 말은 앞에 우리 여기서 두 개 이하일 때 사이클 종료 있죠. 여기에 타이머를 이 스토프 상승을 밖으로 이렇게 돌아서 어, 타이머를 집어넣으면, 자, 비금속이 세 개 이상일 때는 끝점에 저장 박스에 저장을 하고 나면 사이클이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이 사이클이 종료가 되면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이 사이클 종료에 의해서 사이클 종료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사이클 종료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연속 동작 중일 때 다시 시작되는 겁니다. 만약에 얘가 오프되면, 다시 말하면 연속 종료가 돼버리면 연속 종료가 돼버리면 다시 시작을 못하게 됩니다. 이 부분. 그죠? 그래서 사이클 종료 부분이 여기에 꼭 들어가 있는 거, 여기는 첫 번째 동작은 사이클 종료가 B 접점이고 연속 종료일 때는 사이클 종료가 A 접점인 거. 이 종료는 연속 동작을 종료시키는 거예요. 제가 사십구 번까지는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사십구 번을 그냥 연속 종료로 그냥 정해버렸습니다. 이 번호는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이 되는 게 어, 비금, 아, 비금속 세 개 이상일 때 프로그램이고, 자, 이제 금속일 때. 자, 이 금속일 때도 사실은 기본 사이클 이후거든요. 그래서 어, 비금속, 금속이 들어오고 기본 사이클이 종료가 되면, 그죠? 금속이고 기본 사이클이 종료가 되면 배출을 해야 되는데, 자, 아까 우리가 이 기자재에서 봤을 때 여기서 감지가 되고 배출은 이 중간에 있거든요. 중간에서 이렇게 탁 쳐냅니다. 그래서 감지되고 나서 약 영 점 삼 초 정도 지나서 배출이 되더라고요. 영 점 삼 초. 그 시간을 제가 잡았습니다. 그래서 금속이 감지가 되고 영 점 삼 초, 또 사 초 적어놨네요. 영 점 사 초. 영 점 삼 초나 사 초 후에 배출 실린더를 전진시켜서 배출 박스로 집어넣는 거죠. 그리고 배출 전진이 되면 바로 배출 후진되도록 하고, 배출 후진 센서가 동작하면 이제 모든 프로그램이 끝나는 거죠. 금속 동작이 종료가 되는 거죠. 금속 동작이 종료가 되면 사이클 종료, 여기다가 아까 비금속 세 개 이상일 때하고 똑같이 엠 사십육 금속 종료를 사이클 종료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이 사십육이 아까 처음 우리 동작시키는 이 지점에서의 역할들을 다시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초기화되거나 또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는 그런 형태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고, 자, 문제에 표시되지 않은 부분이 하나 있어요. 다른 거는 다 돼 있는데 창고 실린더가 동작을 한다. 근데 창고 실린더를 후진한다는 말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디에서 후진해라 라는 말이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 다 끝나고 나서 위에 있는 제어 조건을 보고 창고 실린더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동작을 시키면 되거든요. 근데 어, 이 앞쪽에도 창고 실린더에 대한 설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산업기사 시험을 치면 감독관님한테 창고 실린더를 언제 후진시키느냐 질문을 하시거나, 또는 여러분이 저기한 위치, 저는 이제 서보 리프트가 마지막 위치로 원점 복귀할 때 창고가, 이 서보 리프트가 원점 복귀한다는 말은 흡착 실린더가 후진했을 때거든요. 후진, 흡착 실린더가 전진해 있는 상태에서 서보가, 아니, 창고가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리프트가 어, 복귀할 때 창고도 후진하도록 그렇게 저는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 맞춰서 또는 그 감독 선생님의 어, 지시에 따라서 이 지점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출력 부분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기본적인 동작은 연속 동작까지 완성하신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